坐, 타다 라는 뜻이고요. 骑 역시 타다 라는 뜻입니다. 자, 좌석이 있는 교통수단, 예를 들면 버스, 택시, 지하철, 기차, 비행기, 배. 네, 모두 좌석이 있는 교통수단이죠. 이러한 것들을 탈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坐입니다. 그리고 기마 자세로 타는 교통수단, 네, 말 타는 자세로 타는 교통수단 있죠. 예를 들면 자전거, 오토바이, 말, 네, 등을 탈 때는 동사 骑를 사용합니다. 우리 기마민족이라고 하죠. 그때 기자예요. 탈 기자입니다. 이 坐는 또 앉다라는 의미도 갖고 있죠. 그래서 여기 앉으세요. 请坐这儿. 네, 请坐, 앉으세요. 请坐. 자, 좌석이 있는 교통수단. 公交车, 버스이죠. 公交车, 버스를 타다. 坐公交车. 出租车, 택시입니다. 出租가 이제 빌리다예요. 우리가 택시를 탈 때 10분이든 1시간이든 그 시간만큼은 빌려서 타는 거죠. 그래서 택시를 出租车라고도 말합니다. 택시를 타다. 坐出租车,坐出租车. 네, 같은 말 뭐가 있나요? 打的, 우리 배운 단어이죠. 打的, 택시를 타다. 打的 혹은 坐出租车. 地铁, 지하철. 네, 아래 하자가 빠졌죠. 중국어는 네, 지철이라고 합니다. 地铁, 지하철 타다. 坐地铁. 火车, 불화자를 쓰네요. 기차입니다. 火车,坐火车, 기차를 타다. 飞机, 날 비자이죠. 나르는 기계, 飞机, 네, 비행기를 타다. 坐飞机. 船, 네, 배 선자입니다. 坐船, 배를 타다. 坐船, 네, 배 타고 간다. 坐船去. 骑, 기마민족 할 때 그 기자예요. 네, 말 타는 자세로 타는 교통수단, 자전거, 오토바이, 말이죠. 自行车, 자행차입니다. 스스로 가는 차, 자전거가 되죠. 骑自行车, 자전거를 타다요. 네, 坐自行车 안 됩니다. 기마 자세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骑를 사용해야 돼요. 骑自行车, 摩托车, 네, 모토, 오토바이죠. 네, 骑摩托车 해야지 坐摩托车 안 됩니다. 네, 오토바이 타고 간다. 骑摩托车去. 骑马, 네, 말을 타다, 승마예요. 기마, 骑马, 말을 타다, 骑马.
公交车. 네, 자, 뭐의 줄임말이죠? 公共交通汽车의 줄임말이라고 했죠? 네, 대중교통버스, 公共交通汽车를 줄여서 公交车라고 부릅니다. 公共汽车라고도 해요. 시내버스, 대중버스, 公共汽车. 네, 지금은 줄여서 公交车라고 합니다. 영어에 이제 버스를 음역하여 또 巴士라고도 해요. 공항 리무진은 중국어로 机场巴士라고 말합니다. 네, 机场은 공항이죠. 공항, 机场, 巴士는 버스의 음역, 机场巴士, 공항 리무진.